Zombie Apocalypse.
아, 이거 또 턴 걸리거나 이거 하면 중간에 이거 흐름 끊기는데 이거. 잠깐만요. 갑시다. 아, 이거 하나 까고 눈 한 번 하고 이거
생겼어요.
영웅 한 두 개? 두 개 정도만 나와줘도 나쁘지 않거든요. 보라색은 솔직히 바라진 않고. 초록이만 존나 잘 나오고.
음, 음,
옳지 않아요. 열 장 다 돼. 옳지 않아. 이거 아니지. 아니, 파랑이만 이렇게 주면은 이거 빨간 거 하나는 주세요. 하나는.
어,
이거 아니지. 잠깐만. 하나만 줘. 하나만. 두 개 안 바랄게. 아니, 잠깐만. 이걸 안 준다고? 하나를? 이십만 다이아 쳐먹고 하나를 안 준다고? 두 마리 주고. 어차피 전설 도전은 가능하거든요.
한 개.
아, 이거 왜 이러지 오늘? 이건 쳐라. 와, 이거 파랑이 하나 있는데 안 친다고? 하나. 와, 이게 안 치네.
날이 아닌 것 같네요. 예, 이게 최소 저는 합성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음, 한 세 번? 두 번 정도는 도전할 줄 알았는데 결국에 도전 못하네요. 예. 음. 아, 오케이. 이럴 거면 일곱 개 안 샀지, 이 새끼들. 어차피 한 번 도전할 건데. 아, 이 새끼들은 진짜 꼭 끝을 봐야 하나 줘요. 나쁜 새끼들. 진... 공개! 어?
콜라 감사.
백오십 벌었다고?
네, 오케이. 알았어요. 자, 여기서 나오면 돼요.
아, 두 개 하면은
여섯.
한 번 도전 하나, 둘, 얘 해도 세 마리네. 어차피 한 마리가 모자르네. 권명님 어서오세요. 아, 근데 변신이 진짜 졸라 좀 짜증난다. 아, 이거 너무 안 떴어. 얼마 무과금 난 건지 알아요? 변신에 지금 이십만, 이십만 무과금 났어. 변신이. 여기서 뜨면 복구가 되는데. 네, 수고하셨어요. 네. 아유, 저 신화 도전까지 했어야 뭐 영상 각이 나오지, 이거 씨부레. 아유, 짜증나네. 골라요, 형들. 일주일에 몇 번, 이 주일에 몇 번, 삼 주일에 몇 번, 빠르게. 얼른 골라줘. 이에 이, 이에 이.
오! 대박! 누구야 이거? 오, 대박 대박. 나이스 나이스. 어. 자, 골라보세요 형들. 겁나게 많죠? 어. 일, 이, 삼에 다섯 줄까지 있어요. 삼에 삼, 삼에 사, 삼에 사, 삼에 사, 이, 사, 삼, 사. 오케이. 그럼 삼에 사. 요거 먼저 갈게요. 제일 많은 거 먼저. 저 삼에 사 나가주세요. 삼에 사 나가시고요. 그 다음 삼에 사 아닙니다. 그 다음 뭐가 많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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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일. 아, 삼에 사 가라 그랬지? 아, 미안. 삼에 사 요거. 아, 쏘리 쏘리 쏘리. 갈게요. 뭐야. 삼, 삼? 삼, 삼? 삼, 삼 가고 일, 이 갈게. 아이, 벌추고, 씨. 자, 그 다음 어디라고요? 일, 이? 못 맞춘 사람 채팅 치지 마세요. 내가 보고 있어. 이거 일, 이? 막걸리 누나가 이거 한번 가보래. 어. 막걸리 누나 들어가세요. 네. 이 일이 맞다고? 지금 벌써 씨부라 이거 많이 썼어. 일, 일이 맞네. 그래, 이거 가봐. 뭐가 일, 일이 맞아, 이씨. 이, 일. 그냥. 오! 이, 일 누구야? 믿어달라고 졸라게 했던 사람. 이성계의 삼십팔 대 손형님. 감사합니다. 예. 조용히 하세요. 무슨 일사예요. 지금 나왔구만. 예. 아, 이거, 씨. <laughs> 이거 답도 없다, 이 씨부레, 이거 진짜. 네 번 할 수 있어요, 네 번.
삼에서 일할 광함.
뭐, 이거 삼에서 일 하라고?
미안해요.
아니요, 누나 괜찮아요. 하, 이거 한 번에 뚫어야 좋거든. 자, 그러면 데비 형님 몇 번이요? 이에 육 한번 가고요. 이에 육이 꽤 많네. 일육이육 갈게. 일육이육. 오케이? 일육이육. 일육이육. 오케이. 동튜브 조용히 해. 이에 육 번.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요거.
슬픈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저기 아까 삼십팔 대 손 저 형님 그냥 찍은 거네.
이십이.
어. 다음에 어디? 일, 육. 삼에 오? 일, 이, 삼, 사, 오. 이거? 네, 들어가세요. 이제 두 번밖에 못해. 막 찍지 말고 좀 신중하게 계산을 해보란 말고, 형들. 어? 일에 오?
삼에서 일 한 번만 유유.
아이씨, 믿음 내가. 아니, 삼에서 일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마지막이야. 이에 이? 이거? 일 에 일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자, 골라. 딱 두 개만 골라. 요거 이에 이, 삼에 일. 이에 이, 삼에 일. 삼, 일? 오케이. 삼, 일 가, 그럼. 막걸리 누나가 이에 이 했기 때문에 이건 삼에 일이에요. 갑니다. 삼, 이, 일. 아이씨. 저 삼에 일 후원한 저 사람 누구야, 저거? 어? 이게 이였잖아.
아씨, 존나게 많네. 이거 한 장, 두 장, 요거지 지금 이에 일, 아, 이에 이, 일에 일. 기다려봐. 아씨, 열한 장. 열한 장, 다섯 개, 저게 열 개 들어가잖아. 아, 좀 모자르네. 마지막 거예요, 마지막. 이거 뚫으면 아, 조우는 끝이에요. 아래 거는 아예 의미가 없고요. 스턴 적중 뭐 이런 거라 이게 쓸 일도 없어요. 그리고 요거 뚫고 나서 아툰 아래줄만 하면 돼요. 가운데 건 다 필요 없어요. 네. 요거만 하면 끝입니다. 아, 요거 딱 마무리 했으면 깔끔한데 너무 아깝네. 하루에 한 이십 장. 그러면 하루에 한 번 도전할 수 있네. 어, 하루 사냥해서 하루 한 번 도전이니까 지금 이전까지 칠 일 정도 남았죠. 그러면 일곱 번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번이면 나오겠지. 어, 오케이. 그러면 됐고. 그 다음 할게 이거 그거 영비 한정 제작하는 거 뭐예요? 그 월드별 세 개인가 하는 거? 그거 어디서 해? 아, 이건가? 서버 통합? 아, 이거 아닌데? 아, 아직 안 나왔나? 수호성 한 장 까는데 봉축 이십 장이니까 저거 하나 까는데 어, 한 팔백 다이아씩 잡아도 만 육천 다이아니까요. 맞나요? 만 육천 다이아? 만 육천 다이아면 현금으로 만당 이십만 원 잡아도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 거의. 이거 한 장 까는데 지금 삼십만 원씩 쓴 거예요. 네, 존나 비싸죠. 제가 지금 수호석 백십 개 깠으니까 봉축 이백이십 장. 그럼 한 십칠만, 십팔만 다이아. 어, 저거 지금 현금으로 삼백육십 장 바른 거고, 아까 개돼지 한 거에 현금으로 만당 이십 그냥 최소 잡아도 사백 정도 쓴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한 팔백만 원 썼어요. 예. 방금 형들이 요 짧게 본 요 순간에 토 나오죠.